안녕하세요. 삼형제토종벌이야기 막내입니다. 자, 오늘은 집청을 보러 왔습니다. 여기 산 바로 아래인데 여기 보십시오. 토종벌이 여기 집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요. 어, 제가 제일 처음에 동영상 올렸던 그 집청인데 작년에 꿀 안 따고 여기다 두었어요. 그때 사 년 정도 된 집청을 따보니까 꿀이 정말 좋았어요. 와. 제가 이때까지 본 꿀 중에는 최고였습니다. 여기 모서리에서 나오죠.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곧 장마인데 장마가 지나가고 난 뒤에 가을에 꿀을 채밀할 때 그때 보면 알겠죠. 오늘은 목청을 찾으러 나와봤습니다. 나왔는 김에 이거 한번 보고 간다고 이렇게 와봤습니다. 자, 벌이, 벌이 엄청납니다. 여기, 여기도 말벌 몇 군데 살았네. 여기도 토종벌. 음.